목조상을 봤어.
음.
아싸, 숨겨둬야지 이건. 혼자 봐야겠다.
어이가 없네.
<laughs> 인테리어야 그거는?
아, 내가 찾아가서 저거 버린다, 내가 저거.
어, 나 아니야. 인테리어 템 줬는데 절대 안 쓰려고. 근데 들고만 있으려고.
아, 씨, 내가 소지품 자리 하나 아깝네.
음. 그 인정.
저거 어떻게든 버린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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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이 씨발년이?
뭐? 다시 해봐. 뭐?
<laughs> 가져왔다.
뭔데?
아니, 내놔.
레아의 목조상 장식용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개오바야. 아, 에바야.
어디, 어디?
어떻게 버리지?
아, 에바야. 진짜 버리면 안 돼.
<laughs> 알았어. 짜잔.
갖다 버리면 되지?
여기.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나 버리면 게임 끌 거야. 미리 말했어.
또 훔쳤어?
나 버리면 게임 끌 거라고 말했어, 나.
너 조각상이 중요해, 내가 중요해?
조각상.
당연히 조각상이 중요하지. 몇 번을 물어보는 거야, 진짜. 아,
너 지금 2D 여친이 중요해, 3D 사람이 중요해?
당연히 2D가 중요하지. 너 지금 2D랑 3D랑 비교하는 거야?
<laughs> 아이씨.
형, 가져가.
크랜베리 수확하래 김의현.
웬 크랜베리?
내가 이렇게 농산부 바쁘다.
아, 나 농사 지어야지.
<laughs> 왜 이렇게 존나 슬프게 얘기하냐?
아니야, 난 행복해.
참고로 목조상은 마을 어딘가, 아니 마을이래. 농장 어딘가에 설치해놨어.
와, 너 진짜 나쁜 새끼들이다.
아니, 안 버렸잖아.
받자마자 바로 뺐네.
야, 나쁜 새끼들이라니. 나는 다시 돌려줬잖아.
야, 니네들 조심해라.
난 아주 경치 좋은 곳에, 야, 경치 좋은 곳에 해놨구만.
너네들 여자친구한테 선물 받으면 나한테 걸리지 마라. 다 부셔버릴 거니까.
아, <laughs> 여자친구 없고. 너 무슨 장관이었지?
그런 게 다 있어?
<laughs> 몰라, 너는 두 개였던 걸로 기억해.
처음 알았네.
쟨 농축산이고.
어, 맞는 것.
농축산 플러스 건축부.
<laughs> 농축산.
농축, 하나로 합치자. 농축산 건축부.
<laughs>
그럼 일 하나네. 좋아.
개웃겨. 부르기 편하네.
음. 줄여서 농건부.
소름 돋는 녀석이.
농건부. 입에 짝짝 붙는구만.
쎄 다 버렸나 보네. CD랑.
난 나오는 족족 팔았는데.
아, 0원짜리를 왜 파는 거야?
야야야, 재혁이한테 뭐라 하지 마.
0원짜리인데 왜 갖고 있어?
야야야, 재혁이한테 뭐라 하지 마. 애는 착해.
야, 이 개새끼야, 니가 제일 나빠.
<laughs>
<laughs> 애는 착해.
<laughs>
재활용 기기 어디다 둘까?
아까 내가 말한데.
아, 거기 두고 싶지 않은데, 난 개인적으로. 나중에 옮길게. 그럼 일단 여기 두고.
나중에 건축부가 알아서 인테리어 하시면 될 것 같아.
아, 또 소름 돋게 하네.
일찍 자자고 한 사람이 제일 늦게 자.
문제 있다니까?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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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땅바닥에 잘 거야. 앉아, 앉아.
아, 빨리 자주세요.
아, 그래서 내 거 레아한테 받은 선물 어디다 버려놓고 왔어, 이 새끼들아. <laughs> 그 우유 냉장고 안에 있거든?
오케이.
급하면 그거라도 꺼냈어.
음.
아, 급하지 않아.
알았어, 좀 해라. 이 새끼 힘 없고 발이 없어.
<laughs> 물고기는 하루에 5마리만 캐야지.
<laughs> 뭐라고, 뭐라고?
낚아야지.
다시 말해줄래? 5마리밖에 안 캔다고? 너무 에반데?
<laughs>
너무 적잖아. <laughs>
너 포인트가 캔다가 아니라 5마리였구나.
어. <laughs> 캐는 거 틀렸어?
아니, 물고기를 캔다고 하는 사람이 어딨어?
너가 그랬잖아.
쟤는 다 캐잖아. 우유도 캐잖아.
맞네, 우유도 캐네.
어, 우유 캐는 중이야, 지금. 우유 지금 캐는 중이야.
<laughs>
채소 같은 것도 있잖아. 그거 냉장고에 넣어놔야 돼? 아니면 어디다 한쪽에 놔야 돼?
쟤도 그냥 상자에 넣어놔.
어디 상자에 넣지?
그, 왜 과일, 야채 상자에 채소 같이 넣어놔, 그냥.
과일 상자도 아니고 야채 상자도 아니고.
여기서 야채와 채소의 차이점은?
그 전에 내가 확인할 걸 오두막 업그레이드는 10,000골드에 나무 450개고
10,450.
디럭스 외양간 25,000골드. 우리는 35,000골드, 45,000골드. 나무 돌 오케이. 돈 더 모으자 얘들아.
돈 모으는 기계가 된 것 같아요.
친구, 저 친구 꿈이 좀 야무진데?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냉장고를 하나 더 만들자, 우리 옆에. 옆에 하나 더 만들게.
수상한 롤도 일단 냉장고에 넣어놓을게.
수상한 롤 안 먹었어 아직?
얘가 어떻게 냉장고야?
그니까. <laughs> 나도 아까 그 소리 했는데.
어, 김치 냉장고로 생각해.
김치. <laughs> 디자인 특이하다.
<laughs> 나무 김치 냉장고.
잘 지었지, 내가. 큰 우유도 넣어봐야겠다.
네. 좋지.
큰 우유 넣었는데 큰 치즈 나오면 재밌겠다.
<laughs>
야, 그것도 웃기긴 하겠다. 야, 너네 집 제대로 안 쓸 거면 나 그냥 집 안에다가 이제 우유랑 이런 거 만들어도 되냐?
좀 기다려. 집 안에다가 우유를 만든다고? 뭔 소리야?
어. 밖에다 안 꺼내놓고 너네 집 안에 넣어놔도 돼?
아, 집 안에?
아, 우리 집?
어.
오케이.
안 쓰면 넣어놔도 되지 않을까?
공간 소비? 오케이.
어.
어, 나중에
일단
빼.
집 안에도.
제일 장가 늦게 갈 것 같은
그리고 가까운,
재혁이 집에 둘라 했는데 재혁이 집에 뭐가 많네?
야,
뭐가 많아?
제일 장가 늦게 갈 것 같은?
뭐가 많네. 꼭 이런 애들이, 꼭 혼자 잘 사는 애들이 장가 늦게 가더라고.
왜 많아?
아, 오케이.
<laughs> 칭찬이야?
칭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 인터느 방은 횡하고 재혁이 방은 리얼로다가 그 우리 내 집보다 더 좋은 거 같거든?
내 방에 뭐 없는데?
뭐 없는데 얘가 잘 꾸며놨네. 꼭 지 방은 깨끗하게 해놓네. 남의 방, 다 같이 쓰는 곳은 개판 쳐놓고.
<laughs> 뭔 소리야, 나 아무 데서나 깨끗하게 써 나는.
인성 합격? 인성 합격? 인성 합격이야. 합격 줄게. 전 합격입니다.
얼탱이가 없네.
축하해, 합격이래.
어떻게 꾸몄더라? 나도 바로 가야겠다. 너 동물들한테 밥 줬냐? 의연아?
밥 줬어.
하루 일과인데 설마 빼먹겠어.
이제 약간 습관적으로 내 손이 움직여. 생각도, 그 뭐지?
<laughs>
할 의도가 없었는데 움직이고 있어, 이미.
일어나자마자 수확하고 애들 밥 주고 그러고 시작해야지 하루 일과를.
<laughs>
그니까 약간 그러고 있다니까, 진짜? 약간 소름 돋았어, 살짝.
바람직해.
기다리면 얘 알아서 튀어나와? 그 토스트기처럼?
아니? 끝나면 걔 멈춘 걸 아니, <laughs> 움직이는 걸 멈추거든?
<laughs>
야, 나 치즈 하나 더 심고 오면은 잠 못 자겠지?
어, 그냥 자.
그럴 것 같아.
아, 하지만 난 뛴다.
아, 저거 진짜.
야, 임마. 치즈 하나 씹다가 2,300원 날라간다잉. 아이고 씨발 잘못 눌러서 치즈 하나 먹었다.
일단 마요네즈. 헐.
야,
배고팠나 보지. 그럴 수도 있지.
그래. 그럴 수 있지.
300원, 300원 더 벌면 되잖아. <laughs>
레게노, 레게노, 레게노. 아니, 어디 있지?
누가 뭔가를 소비했군.
레아? 레아 어디 있어?
네가 알지, 스토커야.
아니, 스토커라니. 레아를 찾습니다.
실종자야?
아, 레아 찾기 힘들다.
레아는 네가 힘들 거다, 이놈아.
<laughs>
쉽지 않다. 진짜 얘네들도 할 짓거리 없어 보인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야, 우리가 스타듀밸리에 있어봐라. 하루 종일 집에서 컴퓨터 앞에
<laughs>
TV만 볼걸 일기예보랑.
그지?
나가지도 않을 거면서 일기예보만 볼 듯.
정신 못 차릴 만큼
정신 못 차릴 만큼.
정신 못 차렸구만.
<laughs> 사실 지금 못 차리고 있긴 해.
미친년이.
아 졸려.
잘 거야, 다들?
응.
나 지금 광산인데?
아, 아,
나 열심히 돌 캐면서 일하고 있는데 나무라도 캐라, 할 일 없으면.
자자, 자자. 빨리 자자. 존나 피곤해. 존나 피곤해. 빨리 자야 돼.
아, 나무 캐, 제발.
알았어.
맞아?
12시까지만 캐, 12시까지만.
<laughs> 이 악덕 고용주 같은 놈.
내가 고용했냐, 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악덕 코워커.
야, 누군 11시까지 광산에서 아우지 탄광에서 석탄이나 캐고 있는데.
아, 맨날 얘가 나무 부셔. 일부러 부시지 말라고 냅뒀는데.
아니, 거기 말고 밑에 숲에 가서 캐.
아니, 나무 캐라며.
아,
제발.
아,
나무 캐지 말라고 했는데 또 거기 캤어. <laughs> 아, 일찍 얘기하기 전에 이미 네가 다 부셔놨어.
아, 일찍 얘기하지.
<laughs>
이건 해도 되지?
심지어, 심지어 맨날 부시지 말라고 하면 맨날 부시고 있어.
아니, 나 진짜 나무 하나도 안 부셨어. 인제 처음 부신 거야.
너 그거 다 한 다섯 대씩 쳐놓잖아.
인터넷,
한 대만 더 치면
부신 건 아니잖아.
인터넷도 나한테,
부서지게.
부신 건 아니지. <laughs>
인터넷도 나한테 그 말 했는데. 아휴,
야, 나도 인테리어 좋아해서 엔간하면 안 부셔.
아, 그래? 어?
응?
야, 이거 두 대 치니까 부러지냐?
맞아.
네가 쳐놓은 거겠지, 예전에.
아,
아휴, 그냥 부셔라 다. 나 모르겠다, 이제.
아니, 내가 다시 심어놓을게, 이거였다가.
뭐 언제 겨울철 되면 잘 안 자랄 것 같아.
아, 방금 건 이뻤는데.
뭐야? <laughs>
나무를 개왔지.
그걸 왜 나한테 줘? 상자에 넣어놔.
힝.
뭐야, 돈 얼마 쓰는 거야?
그, 200개만 사놓을게.
12,000원?
내일까지 25,000원 모아놔.
<laughs> 유엔이 낚시 열심히 하겠구만.
정신 나가게 하네. 에바야.
도서관에는 페니밖에 안 가. 애들이랑.
어, 저기 있다.
페니가 잘 가는 건 어떻게 알았어?
맨날 도서관 가거든, 인터넷.
음,
내가 일하러 가잖아. 일하러 맨날 정동석 깨러 오고, 이씨.
일하러 가야 해, 난 너무
아,
맞네,
바빠.
니들 낚시하면서 놀 때.
맞네. 놀 때?
역시 주말엔, 비 오는 날엔 다 주점으로 보여. 넌 왜 있냐?
<laughs> 한번 와봤지.
와, 먹고 노네.
야, 나 방금 전까지 낚시하다 인제 왔어.
야,
주점 가서 놀겠다.
맞지?
그래.
어, 안녕.
누구한테 하는 거야?
어, 누구겠냐? 아니, 비 오는 날 어디 간 거야? 따라가 봐야지.
<laughs>
와, 스토커 진짜.
대놓고 스토커질.
아니, 같이 가는 거지.
와, 자기만 같이 간다고 생각하고 있어. 전 스토커식 마인드. 진짜 무섭다, 진짜.
<laughs>
야, 조용히 해.
본인 생각, 에스코트.
<laughs> 아니, 누구 놀고 있는데?
북 좀 작작 쳐.
<laughs> 바로 뺏어가 버리네.
야, 얘들아, 12시에 뭐 하는 짓거리야, 지금.
층간소음.
야, 너네 지금 아파트였잖아?
레전드.
지금 칼로 찔렸어.
<laughs>
뭘 해야 될까?
낚시 허실?
<laughs> 너나 하실?
<laughs> 바로 바꿔 먹었네.
난 안 하실?
낚시 재밌어.
어, 계속해 그러면.
<laughs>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허허.
고정과제.
야,
야, 이지하네, 이지해.
와.
내가 말했지?
야, 야, 옥수수.
내가 말했잖아.
와, 야, 낚시 많이 했다 했는데 농사 31,000 원에는 비교가 안 되네.
야, 야, 크랜베리 봐. 크랜베리 미쳤어.
보였어? 보여?
와.
봤어? 이게 나야. 내가 말했잖아. 넘을 것 같다고.
아,
어, 애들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얘는 왜 스타가 안 오른 걸까?
밥 안 줬니?
괜찮아 보입니다. 뭐가 문제인 걸까? 밥 제대로 줬는데? 내가 그 쓰다듬는 거 안 해줘가지고 지금 삔또 상한 건가? <laughs> 아이씨. 아니, 닭이 좀 이상해. 닭 상태가 다 스타, 그 하트가 하나도 없어. 왜 이러지? 아닌가? 얘네들 앞에서 계란으로 내가 마요네즈 만들어서
<laughs> 어?
삔또가 상한 건가?
야, 잠깐만.
어?
어?
<laughs> 존나 그럴듯해.
<laughs>
얘들아, 돈 많은 김에 돈 좀 써도 되냐?
어, 써.
좋지.
한
한 5만
3,
신중히 말해야 돼.
원까지는 그냥 써도 될 것 같.
42,500 골드.
야,
를 쓴다고?
어,
돈 좀 쓴다 했더니 어제 번 돈 다 쓴다는 말인지 몰랐네?
쓴다?
뭐하게? 뭐 그거 늘리게? 집 늘리게?
아니?
나도 막 그렇게 오, 야, 돈 떨어지는 속도 봐.
그리고 버스 이제 고쳐줘, 얘들아.
<laughs>
아, 그래?
아, 진짜?
좋은 거지? 일단 웃을게.
좋다.
하핫! 핫.
<laughs>
아니야, 그 퀘스트 있어. 뭐, 마을회관인지 뭔지 모르, 야, 이씨!
<laughs> 달아. 나무 달달.
부여네. 부여에 있대.
부여라고?
부여?
응.
아, 맞아.
가깝잖아.
북한 쪽 아니야? 북한 쪽.
어?
어?
부여가 북한 쪽이라고?
<laughs> 아니, 그 부여 말고.
아니야?
아, 어. <laughs> 어, 그 부여 말고.
어, 충남 부여인가?
뭔 부여야? 나 모르겠네. 아, 충남에 부여라는 데가 있어?
충남군 부여. 아, 충남군이래. 충남 부여군.
아, 그런 데가 있어? 처음 알았어, 씨.
어, 충남에 부여 있어. 야, 지리 공부 좀 해라.
아니, 뭐 하냐고, 당신.
<laughs> 왜 인턴 혼내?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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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넷 말한 게 아니었는데?
나?
그럴 수 있지.
난가?
난가.
언가?
레아 생일 알았다.
몇 일이야?
겨울 23일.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이 누르니까 나오는데? 이 관계.
아, 진짜?
레아. 왼쪽 아래에 나오는데?
그거 그거 나이 아니었어? 난 나이인 줄 알았는데.
생일이던데? 23 겨울이면은 생일 아니야?
그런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 내가 다르게 생각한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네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어, 18살이 만이가 18살일 리는 없잖아.
<laughs> 페니가 2살일 리가 없잖아. <laughs>
용광로에다가 뭐 넣어놨어? 이거 얘가 이상하게 없네.
아, 그거 용광로 아니라 그거야. 복제기.
아, 어, 오케이.
그것다 다이아 하나 넣어놨어.
얘가 춤추고 있길래 좀 생김새가 달라가지고.
다이아. 어? 거기에 다이아 넣어놓으면 뭘로 제공돼 아니 가공돼서 나와?
다이아?
다이아 두 마리?
다이아 2 마리? <laughs> 의현이 단위가 이상해.
<laughs> 단위 파괴자인데? 단위를 그냥 싹 다 부셔버렸는데? 아주?
의현이 마늘 몇 개로 세?
몇 쪽이라 하지 않아, 보통?
그건 알고 있네.
왜 이거 나와?
아, 장난이지. 야, 그냥 한 소리지.
오케이.
야, 씨발, 진짜, 진짜 모를 리가 있겠냐? <laughs>
그지? 너 평소에도 막 우유를 캔다고 하진 않지?
아, 우유는, 아, 근데 우유는 약간 이제 우리가 자주 접하는 단어가 아니다 보니까 내가 그냥 간단하게 말하려고.
우유가 자주 접하는 단어가 아니라고?
아니,
<laughs>
쉽지 않다.
너 어떤 삶을 살아가는 거야?
왜 대체. <laughs>
아,
<laughs> 씨발 귀신 나오겠다 야.
왜 저러는 걸까요?
뭐야, 얘네들 비료도 안 먹어, 제대로.
비료를 왜 먹어?
사료, 건초인가?
미치겠다. 애들한테 비료를 주려 하니까 안 먹지. 씨.
식물 얘기한 거지 의현아.
어, <laughs> 어, 그지, 그지. 애들이 왜 비료를 안 먹을까? 아, 씨부레. 비료 말해놓고 뇌정지 왔네.
아,
<laughs>
<laughs>
어, 애들이 비료를 안 먹어. 당연히 안 먹겠지. 얘네들은 사료를 먹지. 씨.
<laughs> 누가 똥덩어리를 먹어?
아, 돌 안 캐.
네?
에?
네?
에?
네?
에?
맞아?
에.
어허, 애매하네. 애매하네.
에메랄드?
어?
<laughs>
우리 농사 짓는 데에서 캔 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숲에서 캤어.
다행이다.
기대도 안 해, 이제 난.
숲에서 깼다고 개새끼야. 확 여기 도토리 심어볼라.
아, 진짜 그만해. 아, 방금 지웠는데, 방금. 아, 방금 지웠는데, 방금 지웠는데, 도토리 심, 아! 제발.
<laughs>
리얼 똥, 거의 똥 놓고 간 수준인데?
<laughs> 나도 약간 도토리 심으면서 그런 느낌이긴 했어.
야, 그
3초 지났냐?
누구지, 이름이?
인터느?
아니, 아니, 아니. 재혁아, 너 낚시를 973원 뭐지?
나무 390개 캤다고 개새끼야.
맞아. 쟤 열심히 했어.
<laughs> 아까 씨발 뭘 들은 거야. 아이 진짜.
아, 전혀 이런 거 개의치 않고? 그래서 973원 어떻게 해명할 거야?
<laughs>
전혀 개의치 않고?
정말 개빡치고.
<laughs>
가지 수확하고 튀기. 야, 옥수수도 있어.
한 번씩 자라. 얘가 주기가 한 번씩 다 달라. 야, 야! 캐고 해야지, 그걸!
오, 씨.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일이야.
야, 뭐야, 이 트롤은. 캐지도 않았는데 없애버려.
뭔 소리야. 이게 뭐야.
야, 이거. 야, 스프링클러 어디 갔어?
스프링클러 어디 갔어. 야, 근데 폭탄 효과 지리는데? <laughs>
야, 그래, 어차피 겨울철이야. 쓰지도 않을 거야.
그래, 오늘이 마지막 수확 날이었잖아.
내일까지 수확했을 것 같긴 한데. 트롤을 개요반데.
그럴 수 있지.
근데 좀 신선했어.
<laughs>
어떻게 거기 폭탄에 심을 생각을.
신개념 트롤.
솔방울 81개 있네, 나? 왜 이렇게 많아?
야, 나무 끝까지 자라려면 3 곱하기 3 자리 필요하다.
몰라, 대충 듬성듬성 심어놓긴 했는데. 약간 우연히 머리카락처럼 듬성듬성 심어놓긴 했어.
어? 내 머리카락이 듬성듬성 있었어? 처음 알았네.
이제라도 알았으니 대비해.
<laughs>
이 새끼들이?
야, 호박등 제작법 사서 호박등 많이 만들래?
좋은 거야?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장신영?
장식용.
뭐 필요, 너 사고 싶으면 사. 나 상관없어.
아니, 나는 인테리어 관심 없어요. 건축부 장관씨.
야, 이 새끼야.
야, 비료를 겨울에 주는 이유는 뭘까?
아,
엿먹으라는 건가?
<laughs> 나 낚싯대 사고 올게 그러면.
음,
야, 지나가는 길에 레아 만나면 나 좀 얘기 좀 해줘.
응.
한결같다, 정말.
이거 눈은 누가 치웠을까?
우연히 여자친구 생기면 바람은 절대 안 피겠어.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 아니.
<laughs> 아니야?
<laughs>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씨, 위험한 새끼네, 저거.
<laughs>
<laughs>
바람 안 핀다고 했는데 이걸 부정하는 사람 처음 보네.
그니까.
바람둥이. 어?
어, 졸라 싸네.
다이아 안 쓸 거면 나 주라.
왜?
에밀리한테 갖다 바치게.
팔게.
야, 이 자식아.
그럼 우리 왜 양사라고 말 안 했어?
나한테 업글 되면은, 아, 근데 업글이 안 보였어. 그 티가 안 났어, 잘.
그러니까 나도, 야,
실은 입고 있어서 미안해.
<laughs> 빠른 이실직고. 아, 나 배고파.
시켜.
어?
뭐 먹을 건데?
시켜 먹어.
안 돼, 시켜 먹으면 살찌잖아.
뭐니, 씨.
어? 맞아?
맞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시켜 먹는 음식은 거의 다 살찌는 것들이야.
그래서 너 뭐 먹을 건데?
라면.
미친.
<laughs>
야, 재혁아, 너 집이 어디라 했지?
어차피 라면
너 집 주소 좀 말해봐. 좀 맞아야겠는데, 이거 좀?
<laughs> 아니 왜? 네가 대신 시켜주게?
아니? 어, 아, 시켜주려고 내가 주먹밥 하나 선물해주려고.
아, 주먹밥.
주먹밥.
어, 주먹밥 하나 선물해주려고. 잠깐만, 오늘 선물 다 줘가지고 선물 못 주면 진짜 레전드다. 나 그만할 거야, 그럼 오늘. 빡종할 거야. 빠쫑할 거야.
갑자기?
어.
뭐야?
뭐야, 뭐야, 좀더.
근데 오늘은
메시지에 떠버리네.
뭐야, 뭐야.
기침 왜 죽어가 그렇게 좋아?
죽어 왜?
아, 목이 너무 아파.
너무 기뻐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그래서 의현이 집에서 지금 레아의 목조상 뺏어오는 중이야.
진짜 에바야.
야, 그거 되찾았냐?
<laughs>
개에바야.
뭘 되찾아?
나 그거 저 밑에다 구석에다가 심어놨었는데.
내가 가져왔어.
아니, 의현이 집 오니까 있던데 이거?
얘들아, 아씨, 또, 아, 나 지금 놀고, 나 레아랑 놀고 있었는데 니네 때문에 가고 있잖아.
언제 가져왔대, 글쎄.
아, 알았어 알았어. 목조상 안 건들게. 원래 자리에다 놨어.
이 레아랑 놀고 있다고? 그게 어떻게 가능?
어.
레아랑 놀고 있는데 내가 레아의 목조상을 뺏어버렸네.
그냥 일방적으로 따라다니는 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로 동의하에 이런 거야.
어, 원래대로 갖다 놨어.
야, 스토커 출세했네.
<laughs> 출세라니.
인정. 거의 사생팬이었는데.
이 새끼들이?
맞아, 우리 과일 동굴 아직 나오냐?
어, 가봐야겠다.
내가 갈 거야, 오지마.
어, 나와, 나와. 내가 저번에 가봤는데 많이 있더라.
야, 이렇게 많은 과일이 있는데. 사과도 있네.
왜? 그거 안 팔려. 팔려봤자 비싸지도 않아. 그냥 먹는 게 나아.
야, 나머지 네가 들고 와라. 자리가 없다.
짬처리 시키네.
야, 진짜 재혁아, 너네 방 같아. 진짜 너다워.
<laughs> 나답다고.
네 방스러워, 진짜. 어, 네 방스러워.
어떻게 된 거지 나다운 건?
진짜 네 방스러워서 뭐라 할 말이 없어.
<laughs> 야, 잠깐만.
야, 어?
<laughs> 사라지는데?
종료됐는데? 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사 확실히 가는데?
<laughs> 누구냐?
야, 설치하는 족족 가져가는 거 봐, 저거.
야, 다 사라져. 끊어. 게임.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사라져, 씨.
아직 인테리어 못했다고.